정말 하고 싶었던 얘기, 너무너무 보고 싶었던 사람, 그리고 너에게 들려주고 싶은 노래가 함께합니다.
저 이광수도 함께해요.
그대에게 부르는 노래.
노래.
이민정과 함께하는 텐텐클럽. 지금부터 한 시간은 이분과 함께 그대에게 부르는 노래라는 코너 진행할 건데요. 어제 이분 SBS 연예대상에서 신인상을 받으셨더라고요. 와우, 배우 이광수 씨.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이광수입니다. 예. 예, 다들 아시겠지만 저 지금 정말 떨려요. <laughs> 아, 예. 생방송이 처음이고 라디오가 처음이라, 예.
아, 라디오가 처음이시군요.
네네.
아, 그래도 어제 상을 받으셨는데 혹시 너무 떨려서 수상소감 못한 거 있으면 여기서 말씀하셔도 돼요.
아, 예. 아, 감사합니다. 사실, 예, 집에서 만약 상을 받게 된다면, 예, 친구 중기 얘기를 꼭 하고 싶었고, 아, 네, 뭐.
아, 예. 훈남 송중기 씨. 네.
그리고 동생 리지도 같이 런닝맨이라는 프로그램을 같이 하다가, 예, 다른 일로 이렇게 중간에 하차하게 됐는데, 예, 꼭 고맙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예, 약간 경황이 없어서 얘기를 못했어요.
아, 네.
예.
네, 그렇군요.
예, 그리고 누나한테도, 예, 감사합니다.
아, 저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아유, 감사하다 그러면 저도 감사하죠.
아유, 예.
아, 저는 라디오를 저도 경험이 많지는 않고요. 게스트로 두 번 정도? 예, 그렇게 출연한 거랑 지금 이렇게 일일 DJ 하는 게 두 번째가 끝인데, 아, 라디오 출연이 처음이시라고요?
예. 예, 저는 정말 처음이고요. 지금 밖에서 다들 피디님이랑 난리가 났어요. 민지 누나 너무 잘하신다고. 예, 예.
아, 사실 지금 손발이 차고 굉장히 떨리고 이런데, 네.
예, 입술이 약간 보라색이세요. 예, 예, 예.
<laughs> 입술이 보라색이고요. 지금 제가 아직도 그렇게 편한 것 같진 않은데 광수 씨가 오니까 좀 마음이 편해졌어요.
아유, 예, 다행이네요.
네, 광수 씨 <laughs> 입술도 보라색이에요.
예, 예. 예, 좀 있으면 좀 약간 시커매질 거예요. 예, 좀 이해해 주시고요. 예, 제가 좀 빨리 편해져야, 예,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들도 편해지실 텐데, 예.
네. 아, 사실 광수 씨가 되게 재치 있으시고 이런데 좀 낯을 가리셔가지고 아마 한 10분 뒤면 광수 씨의 굉장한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네. 빨리 편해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2011년 마지막 날인데 저랑 이렇게 텐텐클럽 같이 보내시는 거 어떠세요?
예, 뭐, 너무 영광이죠. 예, 사실 너무 설레이고, 예.
아, 그런 틀에 박힌 멘트 말고.
아, 예, 사실, 누나 좀 많이 봤잖아요.
아, 네.
예, 예.
그러니까 영화 촬영을 하면서 많이 뵀는데, 아, 예, 마지막 날까지 꼭 이렇게 봐야 되는가 싶기도 하고, 예.
사실, 예, 예, 예. 네네. 저, 예. 액땜 한다고 생각하세요. 예, 예.
액땜이요? <laughs> 네.
네, 그럼 오늘 다른 약속은 없나요? 끝나고 혹시?
예, 안타깝게도, 예, 다른 약속은 없고요.
아, 정말요?
예, 끝나면, 예, 집으로 갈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게 뭐예요?
<laughs>
괜찮습니다, 저는. 예, 예.
네, 아, 저희 한번 광수 씨가 나오셔서 보내신 문자를 여러분들이 또 광수 씨가 왔다고 어떻게 환영하는 문자.
아, 예, 감사합니다.
네, 한번 첫 번째 읽어주시겠어요?
예, 고경태 님이 문자 보내주셨네요. 지금 저 순간 이민정, 예, 아, 지금 저, 아, 죄송합니다.
저는 <laughs>
예, 여러분 죄송합니다. 점점 편해지고 있는 단계니까요. 이해해 주세요. 예, 지금 저 순간 이민정 씨와 같이 계시는 이광수 씨가 이 세상에서 누구보다 제일 부러워요.
네, 이광수 씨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아니요, 예, 그렇게 생각, 예, 충분히 행복합니다. 예, 정말 잘 보내고요.
<laughs> 네, 다음 문자는요.
예, 예.
5730님, 런닝맨의 광수 오빠 맞죠? 지난번 홍콩 레이스 재밌었어요. 오빠의 삐거덕춤, 신기해요.
예.
네, 보이는 라디오니까 <laughs> 한번 쳐주셔도 되고요.
<laughs> 아, 예. 정말 이런 갑작스러운 묘미가 있네요. 예, 뭐, 이렇게, 예, 저, 뭐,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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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춤인데, 예, 제가 지금, 네네.
네. 네. 아, 네. 정말 신기하네요. 네.
아마 들으시는 분들이 더 많으셔서 제가 지금 무슨 짓을 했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네, 네.
예, 예.
<laughs> 네, 다음은 최은주님. 모자가 참 신기하네요. 광수 오빠니까 어울리는 모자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광수 씨가 모델 출신이세요.
아유, 예, 예, 예.
네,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예, 패션을 보면 상당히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앞서 나가고, 예, 상당히 평범한 사람이 소화할 수 없는, 오늘도 레깅스를 입고 오셨지만, 예, 레깅스를 7부로 입고 오셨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laughs> 네.
예, 뭐, 예. 정말 이상하다고 누나가
아, 아니요. 정말 이상하지는 않고요.
조금,
예, 혹시 샀는데 키가 너무 크시잖아요.
예. 예, 예.
190이 넘으시니까 그게 이렇게 짧게 올라간 게 아닌가 해서.
아, 아, 예, 사실 좀, 예. 많이 좀 타이트하긴 해요. 좀 약간 숨 막히는 것 같기도 하고, 예, 좀, 산지 얼마 안